클래스케이입니다. 오늘은 어떻게 하면 공부를 할 때 성적을 올릴 수 있을까? 아니면 어떻게 하면 내가 암기를 좀 더 잘할 수 있을까? 어, 이런 지능에 관련된 내용을 오늘 다뤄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참고한 책은 김상운 작가님의 왓칭이라는 책에 나와 있는 내용이고요. 페이지 백이십팔 페이지부터 제가 읽을게요. 공간을 넓힐수록 정말 성적이 쑥쑥 올라갈까? 난 왜 공부를 못하지? 왜 열심히 해도 점수가 안 나오지? 나 원래 머리가 나쁜가? 그래서 이렇게 고민투성이의 소년이 세계적인 심리학자가 됐대요. 근데 그러고 나서도 이제 어릴 적 고민이 떠오른 거예요. 그래서, 어, 이분이 왜 달달 외웠던 것도 시험 보는 순간에는 깜빡했을까? 이런 궁금점에서, 어, 시-, 실험을 이제 시작하게 된 거예요. 그래서 단어를 이제 백 개를 외우는데 걸린 암기 횟수를 놓고 실험을 했대요. 방법 첫 번째, 하루에 전부 다 외우는 거고요. 이렇게 했더니 총 예순여덟 번을 반복을 해야, 어, 백 개의 단어를 외울 수 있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방법 두 번째는 삼 일간 나눠서 외우는 거로 했다고 합니다. 그랬더니 총 삼십팔 회만 반복하면, 어, 단어 백 개를 다 외울 수 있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, 어, 나눠서 암기하면 노력이 절반으로 줄어드네. 네, 그래서 이거를 심리학에서는 이제 간격 효과라고 합니다. 그래서 사람들이 아무리 그 시험 전에 달달달 암기했던 그런 거라도 한 시간 지나면 오십오 퍼센트를 까먹고 하루가 지나면 육십칠 퍼센트를 까먹고요. 그다음에 한 달쯤 지나면 구십 퍼센트나 까먹는다고 합니다. 와우. <laughs> 정말 되게 힘들게 막 공부 막 뭐 뇌를 짜내가면서 이렇게 공부를 했는데 한 달 지나면 구십 퍼센트를 까먹게 된다고 합니다. 네. 그래서, 어, 여기서는 무엇이든 완벽하게 기억을 하려면은 단번에 왕창 외우는 거는 소용이 없대요. 그래서, 어, 이 사람들이 왜, 어, 시간적 간격을 두고 암기하면은 더 오래 기억이 될까? 이렇게 해서, 어, 생각을 해보니까 네, 이유는 간단하대요. 생각 사이에 그 거리를 넓히는 거죠. 이를테면, 어, 내가 하루에 한 번만 딱 하는 것보다 하루에 세 번씩 나눠서 그거를 조금 더 공간을 넓혀주는 거죠. 이 공부하는 그 공간 자체, 시간 자체를 넓혀주는 거예요. 그랬더니, 어, 하루 만에 배운 것보다, 어, 일주일 뒤에 또 하고, 그 다음에 또 이 주일 뒤에 또 하고, 이렇게 되면은 그 공간 자체가 계속 넓어지는 거죠. 네, 그래서 시험 성적도 훨씬 더 잘 나왔다고, 잘 나왔다고 합니다. 네, 그래서 또 이제 프랑스어 단어 스무 개 암기 실험이 또 있어요. 첫 번째 그룹은 하루에 삼십 분씩 해서 총 딱 한 번만 시험을 봤는데 스무 개를 외워야 되는데 그 중에 열한 개만 외울 수 있었다고 하고요. 둘째 그룹은 삼 일간 그 십 분씩 하루 이제 총 세 번만 공부를 했다고 합니다. 그랬더니 스무 개에서 무려 열다섯 개나 기억을 했다고 합니다.
네, 그래서 어, 그러면은 뭐 기한이 그 다음날 아니면 뭐 일주일 이렇게 시험을 해봐야 하는데 어, 팔 년 후에 또 시험을 또 친 내용이 있어요. 스페인어 담기 오, 단어를 오십 개 암기 실험인데, 네, A반은 그냥 몇 분 간격으로 칠, 팔 회 반복했더니 팔 년 뒤에는 육 퍼센트밖에 기억이 안 남고, B반은 하루 간격으로 해서 공부를 했는데 팔 퍼센트만 기억하고요. 더 대박인 건 <laughs> C반 삼십 일 간격으로 공부를 했더니 팔 년 후에, 무려 팔 년 후에 시험을 쳤는데 팔십 퍼센트나 기억하고 있었다고 합니다. 대단하죠. 네. 만약에 뭔가 뭐 업무의 그 내용들이나 커리큘럼이나 이런 거를 통째로 암기를 해야 된다라고 하고 또 시간이 좀 있으시다면은 이거를 하루에 몇 번씩 이렇게 나눠가지고 기간이 좀 더 많을수록 유리해지는 것 같아요. 그렇게 하면 할수록 또, 어, 발표나 아니면 시험을 치르고 난 다음에 어, 내 기억에 좀 더 많이 남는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팔 년 뒤에도 기억이 남는다는 거죠. 네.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그 십사 일, 암기 간격을 십사 일, 이십팔 일, 오십육 일, 그리고 막 일 년 후, 이 년 후, 삼 년 후 이렇게까지 늘렸는데, 네, 암기 간격이 벌어질수록 성적은 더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. 네. 그래서 그 십사 일 간격으로 암기했던 사람들이 오십육 일 간격으로 암기했던 사람들과 같은 수준의 성적을 거두려면 두 배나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됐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암기 간격이랑 암기 그 사이사이의 공간을 늘릴수록 그 오래 기억이 되는 거죠. 네. 그래서 이런 분들 있으실 거예요. 어, 내일 당장 기말 시험인데, 아, 기말 시험이 코앞으로 다가왔는데 어떡하지? 그러면 보통 이렇게 생각하죠. 아니, 무조건 공부하면 되지. <laughs> 그게 무슨 상관이야. 시험이 내일인데. 근데 어, 이렇게 하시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일단 또 A그룹, B그룹으로 나눠서 시험을 했겠죠? A반은 한 가지 유형의 그 방정식들만 집중적으로 푼 다음에 다른 문제로 넘어간 거예요. 그러니까 일 번을 풀고 그 다음에 이 번으로 바로 넘어가고요. 그 다음에 B그룹, 두 번째 그룹은 네 가지 유형의 방정식 그 문제들이 있으면, 그러니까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네 개가 있으면 일, 이, 삼, 사를 한 번 다 풀고 그 다음 다시 또 일, 이, 삼, 사를 이렇게 반복을 해서 그걸 네 번을 반복을 한 거죠. 그랬더니 놀라운 결과가, 네, A반은 평균이 삼십팔 점이고요. B반은 평균이 칠십칠 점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무려 A반보다 그 B반이 간격을 넓혀서, 어, 자주 이렇게 반복을 했던 그룹이 두 배나 시험 성적이 높은 거죠. 네, 대단하죠. 네, 아무것도 안 하고 정말 이렇게 방법만 바꿨을 뿐인데 암기력 플러스 시험 성적이 올라갔다고 합니다. 네, 진짜 이거 한번 해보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
네. 그래서 이건 또 그 뭐 우체국 직원들 대상으로도 실험을 했더니, 네, 한꺼번에 교육받은 것보다 그 한 번에 한 시간씩 교육받아갖고 일주일에 그거를 세 번씩 한 그룹이 훨씬 더, 어, 그 업무에 대해서 부분도 굉장히 월등히 좋았고 그 직원들의 성적도 굉장히 좋았다고 합니다. 네. 근데 보통 우리는 아니 한 번에 그냥 세 시간 스트레이트로 <laughs> 교육받고 그러면 끝내는 거 아닌가요? 라고 생각을 하잖아요. 네, 근데 정말 이렇게 간격을 두고 짧게 짧게 쪼개서 하시는 게 기억에도 더 많이, 많이 남는, 남고 또 효율도 더 좋은 것 같아요. 네, 물론 시간이 있으시다면 네, 이거를 더 추천을 드리고요. 네, 그래서, 어, 또 나온대요. 대학에서도 실험을 했대요. 대학 가서도 네, 시험을 계속 치르죠. 그래서 이 어느 교수가 강의를 끝날 때마다 짧은 시험을 치르기로 해요. 어, 네 문제에서 여섯 문제밖에 안 되니까 부담을 안 가져도 됩니다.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. 그래서, 어, A반, B반 또 나눴죠. A반 학생들한테는 그냥 강의가 끝난 때마, 끝날 때마다 짧은 시험을 봤고요. B반 학생들도 똑같이 강의를 들었는데 근데 이 그룹은 시험을 보게 하지 않았대요. 그래서 한 학기가 끝난 다음에 교수님이 이 두 그룹의 학생들의 성적을 비교를 해보니까 확실히 강의가 끝나고 난 다음에 바로 두, 어, 세 번의 시험을 친 그룹이 그냥 네 차례 걸쳐서 반복해서 공부만 계속 한 그룹보다는 성적이 훨씬 더 좋았다는 거죠. 네, 그래서 야, 이거를 보시는 선생님들이 있으시다면 그 반에 어, 평균 성적을 좀 나는 올렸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이거 말고도 전작 그 왓칭 일 편에 있는 내용도 있는데, 어, 아이들이 그 창문이 되게 큼지막해서 이렇게 밖에 내다보면 하늘도 보이고 나무도 보이고 이런 풍경을 볼 수 있는 그런 그룹, 그리고 천장이 높으면 높을수록, 어, 시험 성적도 굉장히 좋고, 어, 지능도 올라가고 그리고 키도 <laughs> 평균보다 이렇게 몇 센치씩 더 자랐다고 하는 내용이 또 여기 있거든요. 그래서 선생님이시라면은 막 공부에 집중해 이러고 막 커튼 다 쳐놓고 집중해 막 집중하라고 이런 거 말고, 네, 창문을 좀 열어서 네, 하늘도 조금 바라봤다가 그러니까 <laughs> 밖에 풍경도 좀 봤다 이렇게 자유롭게 생각을 하는 그 와중에 공부를 하면 조금 더 지능이 올라간다고 합니다. 이거는 제가 그냥 카더라라고 어디서 주워 들어서 하는 소리가 아니고 정말 책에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쓰시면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 어, 내 암기 실력을 높이고 시험도 또 잘 치고 지능을 높일 수 있을까라는 내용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나눠봤고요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, 네. 그리고 어, 저, 제가 네이버 카페를 개설을 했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카페에 어, 좋은 글이나 유용한 내용들 많으니까는요. 네, 한번 꼭 들러주시고요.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